짠.
아.
야. 아유, 맛있네. 먹어 먹어.
야, 이 새끼 잔다, 야. 이 집을 보내고, 야, 우리 한 명 더 먹어, 한 명 더. 시켜.
야, 우리 이제 그만 먹고 여자랑 놀자. 남자끼리 이제 그만 먹어.
야, 무슨 여자야. 여자랑 놀 돈으로 안주나 더 먹자. 어? 안주 먹자.
아, 한 명만 더 먹자니까. 씨. 아니야, 야, 2차 가자, 2차. 야, 일어나, 2차 가게 일어나. 야, 2차 가자, 2차. 아.
2차? 2차야? 차형이 보고 싶다.
야, 헤어진 여자는 좀 잊어라. 새로운 여자랑 놀자. 열심히 해줄게. 새로운 여자 만나자. 여자랑 놀자.
이 새끼는 변하질 않네. 야, 너네 그거 기억나냐? 군대 휴가 나왔을 때 이 새끼 가발 쓰고 나가지고 여자랑 해보겠다고. <laughs> 그때 가발 벗겨져가지고 아, 그새 존나 웃겼는데.
아니, 그것도 개웃겼는데. <laughs> 가발 쓰든 안 쓰든 절대 안 되는 놈.
<laughs> 이 새끼 또 지랄네.
야, 이 새끼도 취했다, 야.
아, 안 취했어.
너 성우랑 같이 집에 가라, 그냥. 가. 찬이야, 우린 2차 가자. 더 마실 수 있지?
어, 그래. 어, 내보단 둘이 좋지. 우리 그 한신포차 하자. 술은 많이 마시지 말고 그냥 여자랑 놀자. 좀 재밌게.
차영아 보고 싶어.
아이씨, 이 새끼 또 시작이네 이거. 어?
이거 안 되면 한신포차 간다.
야, 뭘 봐? 아이씨, 뭘 야리냐고, 어?
야, 하지마, 하지마. 왜 그래? 하지마.
아니, 저 새끼가 자꾸 야리잖아.
아, 하지마, 하지마. 야, 물 좀 마셔, 물 좀.
어?
자, 자, 먹어, 먹어. 아, 야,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아이, 답장이 안 오네. 야, 한신포차 갈 거야 말 거야? 안 가면 나 혼자 간다. 나 오늘 진짜 여자랑 놀 거야.
나 화장실 한 번 더 갔다 올게.
아, 여긴 왜 여자 테이블이 없냐?
사장님, 물 좀 더 주세요. 물이요, 물.
야, 어디 갔다 왔어? 보고 싶었잖냐? <laughs> 보고 싶었잖냐?
아, 이 새끼 왜 또 기분 좋아졌어?
나야 항상 기분은 좋지.
아이 꺼져 병신아. 아이 새끼 술만 취하면 뽀뽀하네. 아이 너 그 차영이한테나 해. 아이.
차영이? <laughs> 차영이 보고 싶어. <laughs>
야, 더 울기 전에 나가자.
안녕하세요. 저희 두 명이요.
좀만 이따 가자.
아유 저 여자의 미친 새끼. 야, 난 그래도 니네가 너무 좋다. 어? 우리 우정 영원하자. 어? <laughs> 나 진짜 너무 좋아 너네가.
어, 나도 좋아. 나 저기 좀 갔다 올게. 여기까지 와서 진지한 대화를 왜 이렇게 하냐? 야, 성우 어디 갔냐?
몰라. 이 새끼 어디 갔어?
알아서 잘 가겠지. 계산이요.
어, 잘 먹었다 찬이야. 다음엔 내가 살게. 가자.
너가 살아.
몬난놈.